지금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만나라고 우리 어머님들의 마음을 두드리고 있는 시간입니다. 그래서 어머님들이 만나면 얼마나 행복한지를 알아달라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. 행복은요, 만날 때라고 그랬잖아요. 아까 처음에 이야기할 때 함께 할 때가 가장 행복한 거라고 그랬잖아요. 그래서 하나님을 만나는 것만큼 행복한 것은 없어요. 그래서 행복한 것은 하나님을 만날 때예요. 자, 우리 같이 예수를 믿어야 돼요? 안 믿어야 돼요?
믿어야 돼요.
그 기도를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. 따라하세요. 하나님, 나는 죄인입니다.
하나님, 나는 죄인입니다.
그동안 살면서 내 맘대로 살았어요.
그동안 살면서 내 맘대로 살았어요.
내 뜻대로 살았어요.
내 뜻대로 살았어요.
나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.
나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.
예수님께서 내 죄 때문에 십자가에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신 것을 내 마음에 믿겠습니다.
예수님께서 내 죄 때문에 십자가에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신 것을 내 마음에 믿겠습니다.
예수님, 내 마음에 들어오세요.
예수님, 내 마음에 들어오세요.
나와 함께 해주세요.
나와 함께 해주세요.